시작부터 세게 말씀드릴게요. 자식한테 버림받고도 가만히 참는 분들. 그게 제일 위험하더라고요. 저도 그랬습니다. 참다가 결국 제 인생이 통째로 무너질 뻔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옥입니다. 올해 69이고요. 남들처럼 조용히 늙어갈 줄 알았죠. 그런데 노후라는 건요, 돈이 아니라 사람 하나의 말 때문에 무너질 수도 있더라고요. 특히 가족이라는 이름이면 더 그렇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아침 국을 데우고 있었어요. 휴대폰이 울리더니 아들이 전화를 했죠. 목소리가 이상하게 가벼웠습니다. 엄마, 잠깐 우리 집으로 와요. 할 말 있어요. 그 말투가요, 꼭 결론을 정해놓고 부르는 사람 같았습니다. 아들 집에 도착하니 며느리가 먼저 문을 열더군요. 인사도 짧고 눈빛이 너무 단단했어요. 거실 한가운데에 종이 몇 장이 펼쳐져 있었고요. 아들은 소파 끝에 앉아 발끝만 만지작거렸습니다. 며느리가 먼저 말을 꺼냈죠. 어머님, 이제 집 문제 정리하셔야겠어요. 그 말 한 줄에 저는 순간 귀가 멍해졌습니다. 정리라니요. 누구 집을 누가 정리한다는 건지. 제가 가진 게 그 집 하나였는데요. 저는 웃어 보이려 했습니다. 왜? 갑자기 무슨 소리니? 그러자 며느리가 종이를 툭 밀어놓더라고요. 서류 상단에 굵은 글씨가 보였습니다. 명의 이전, 위임, 동의. 저는 손끝이 얼어붙었어요. 아들이 그제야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그냥 도와줘. 우리도 힘들어. 그 말이요. 참 편하죠. 가족이니까, 엄마니까, 그냥 도와달라. 그런데 그 부탁이 제 인생을 빼앗는 부탁일 수도 있더라고요. 저는 목이 꽉 막혔습니다. 분노가 먼저 올라왔어요. 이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냐고 소리치고 싶었죠. 하지만 노인이라는 이유로, 엄마라는 이유로 저는 또 참았습니다. 참는 게 익숙했거든요. 집에 돌아오는 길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엘리베이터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이 너무 낯설었어요. 그동안 내가 뭘 믿고 살았지. 왜 나는 이렇게 쉽게 흔들리지? 그 생각이 가슴을 때리더라고요. 저녁이 되니 현관 앞에 작은 박스가 놓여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보낸 거였어요. 엄마 물건 조금 정리했어요. 필요 없는 건 버렸어요. 그 문장 하나가 제 머리를 하얗게 만들었습니다. 필요 없는 것.
그 말 속에 제가 들어있는 것 같았거든요. 분노가 지나가고 나니 후회가 왔습니다. 내가 왜 그때 명의를 쉽게 건드렸을까? 왜 가족 말이면 무조건 믿었을까? 그 후회가 밤새도록 저를 붙잡았죠. 그리고 단념도 찾아왔습니다. 이 나이에 뭘 하겠냐? 혼자 살기도 버거운데 싸워서 뭐 하냐? 그런 생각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딱 한 가지가 마음속에서 꺼지지 않더군요. 이대로 끝내면 나는 진짜 버려진 사람이 된다. 그건 싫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날 아침 조용히 서랍을 열었습니다. 예전부터 모아둔 서류 봉투를 꺼냈죠. 등기 관련 종이, 통장 거래 내역, 메모장. 제가 무슨 대단한 걸 아는 건 아니지만요. 적어도 제 손에 남은 사실은 확인해야겠더라고요. 그 순간 희망이 아주 작게 들어왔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끝난 게 아닐 수도 있다. 내가 무너진 게 아니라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니 숨이 조금 돌아왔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한 번만 더 확인해 보자고요. 남들에게 복수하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제 삶을 정리하겠다는 마음으로요. 그리고 그 결심이 나중에 제게 보상이 되고 판을 뒤집는 역전이 되고 누구에게든 전할 교훈이 될 줄은 그때 몰랐습니다. 그날 아침도 강하게 시작해야겠더군요. 가족에게 당한 일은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더라고요. 확인하지 않으면 마음이 먼저 썩어버립니다. 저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서랍에서 꺼낸 서류 봉투는 생각보다 묵직했어요. 무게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시간이 무거웠죠. 10여 년 동안 쌓아둔 종이들이 차곡차곡 들어있었습니다. 등기 관련 종이, 통장 사본, 손글씨 메모. 그때마다 혹시 몰라서 남겨둔 것들이었죠. 솔직히 말하면요. 그 전까지 저는 이런 걸 쓸 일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가족끼리 무슨 증거가 필요하겠어요. 그게 제 가장 큰 착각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행선지는 딱히 정해두지 않았어요. 다만 사람 많은 곳이 싫어서 동네를 조금 벗어난 곳으로 갔죠. 작은 사무실 하나를 떠올리며 발길을 옮겼습니다. 누구에게 큰 소리 치러 가는 게 아니라 사실을 확인하러 가는 길이었으니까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 종이 냄새가 먼저 코를 찔렀습니다. 의자에 앉으니 손이 떨리더군요. 지금 와서 무슨 소용이 있나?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드는 건 아닐까? 후회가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봉투를 열어 서류를 하나씩 꺼냈습니다. 말을 아끼고 상황만 설명했습니다. 집 명의가 언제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가 어떤 동의를 했는지, 그리고 하지 않은 건 무엇인지요. 상대는 한 장 한 장 넘기며 조용히 보더군요. 그 침묵이 이상하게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동안 제 머릿속에서는 단념이 계속 맴돌았죠. 그래도 결국은 내가 졌다는 말이 나올 거라고요. 노후라는 이유로, 가족이라는 이유로. 그런데 예상과 다른 말이 나왔습니다. 어머님, 이 부분은 조금 다르네요. 그 한마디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다르다니요. 뭐가요? 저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한 채 고개를 들었습니다. 설명을 들으면서도 바로 이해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하나였어요. 제가 모든 걸 다 넘겨준 상황은 아니라는 것. 제가 서명하지 않은 절차가 있었다는 것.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음 어딘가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분노는 그제야 방향을 바꿨습니다. 화를 내야 할 대상이 분명해졌거든요. 막연히 자식에게, 며느리에게 느끼던 분노가 아니라 상황 자체를 바로 잡아야 한다는 분노였습니다. 그건 이전과는 다른 힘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늘이 유난히 맑았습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모든 게 끝난 것 같았는데요. 이상하게도 발걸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후회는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단념만 하고 있을 상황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신발을 벗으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네. 그 말이요. 처음으로 제 편이 되어준 말 같았습니다. 그날 밤 잠은 잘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날과는 달랐어요. 눈을 감으면 막막함 대신 다음에 해야 할 일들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누굴 만나야 하는지, 무엇을 다시 확인해야 하는지, 희망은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된다는 걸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작아도 방향만 맞으면 사람을 움직이게 하더군요. 솔직히 말하면요. 전화를 거는데 한참이 걸렸습니다. 손에 쥔 휴대폰이 그렇게 무거울 줄 몰랐습니다. 그동안 저는 늘 받는 쪽이었지 따지는 쪽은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걸어야 했습니다. 더 미루면 다시 단념으로 돌아갈 것 같았어요. 버티는 습관이 또 저를 잡아끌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번호를 눌렀습니다. 아들은 금방 받았습니다.
목소리는 평소와 다르지 않았어요. 엄마 왜? 무슨 일이야? 그 평범함이 오히려 제 속을 뒤집었습니다. 저 혼자만 이렇게 흔들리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차분하게 말하려 애썼습니다. 어제 집에 갔던 이야기, 서류를 다시 확인했다는 이야기, 그리고 내가 모르는 절차가 있었다는 사실까지. 말을 이어가다 보니 속에 눌러두었던 분노가 조금씩 새어나왔습니다. 아들은 처음엔 말을 돌리더군요. 엄마가 오해한 거라며, 다들 그렇게 한다며. 그 말들이 제 귀에는 변명처럼 들렸습니다. 그제야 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건 오해가 아니라 확인이라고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짧은 정적이 지금까지 우리 관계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은 결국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건 며느리가 알아서 한 거라고요. 자기는 깊이 관여하지 않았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분노가 다시 치밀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예전처럼 터뜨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그럼 더 이상 가족이라는 말로 덮지 않겠다고요. 이제는 제 입장도 분명히 하겠다고요. 전화를 끊고 나니 손이 떨렸습니다. 후회가 바로 따라왔어요. 괜히 일을 키운 건 아닐까? 아들과 더 멀어지는 건 아닐까? 노후에 고립되는 건 아닐까? 그 생각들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요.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한번 바닥을 찍고 나니 그 아래는 없다는 걸 알게 된 것 같았어요. 단념이 다시 고개를 들었지만 이번엔 눌러버릴 힘이 남아 있었습니다. 며칠 뒤 아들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며느리도 함께 이야기하자고 하더군요. 그 제안이 달갑지는 않았지만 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피하는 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 서서 제 얼굴을 한참 바라봤습니다. 겁도 있었고 두려움도 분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조용히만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 그 사실이 아주 작지만 분명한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날 약속 장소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래도 발을 멈추지는 않았어요. 이미 마음속에서는 한번 결심이 내려졌거든요. 이번엔 웃으며 넘기지 않겠다고요. 이번엔 제 말을 끝까지 하겠다고요. 아들과 며느리는 먼저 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있었고 저는 그 맞은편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물잔만 놓여 있었어요. 이상하게도 그 단순한 풍경이 더 긴장되더군요. 며느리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님이 오해하신 부분이 있다고 했죠. 말투는 공손했지만 눈빛은 단단하게 닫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시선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준비해온 말을 차분히 꺼냈습니다. 집 명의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가 동의하지 않은 절차가 무엇인지 확인한 사실만을 감정 없이 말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말이 길어질수록 속에서 눌러두었던 감정이 자연스럽게 묻어나왔습니다. 아들은 중간중간 말을 끊으려 했습니다. 엄마, 지금 그 얘기 말고 나중에 하자. 그 말이요. 예전 같았으면 저는 또 멈췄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 해야 할 이야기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안 하면 다시는 못할 것 같다고요. 그 한마디에 아들은 입을 다물었고 며느리는 표정을 굳혔습니다. 분노는 분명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폭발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제 감정을 쏟아내는 대신 선택을 했습니다. 이 관계를 어떻게 가져갈지에 대한 선택이었죠. 더 이상 가족이라는 말로 모든 걸 덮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명확히 하고 정리할 건 정리하자고요. 그 말은 협박도 요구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제 삶을 지키기 위한 선이었습니다. 말을 마치고 나니 이상하게도 숨이 편해졌습니다. 후회가 다시 밀려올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단념에서 한 발짝 벗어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흐름을 지켜보자는 마음이 들었거든요. 며느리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그럼 다시 확인해 보자고요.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상황이 이전과 달라졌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밤 공기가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작은 희망이 분명히 자리 잡고 있었어요. 제가 물러서지 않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요. 그날 이후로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아들도 며느리도 먼저 전화를 하지 않았어요. 예전 같았으면 제가 불안해하며 먼저 안부를 물었겠죠. 괜히 말을 세게 한 건 아닐까. 다시 후회가 올라왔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마음이 조용했어요. 완전히 편한 건 아니었지만 스스로를 탓하지는 않았습니다.
할 말은 했다는 사실 하나가 제 하루를 버티게 하더군요. 며칠이 지나자 집안이 이상하게 넓게 느껴졌습니다. 그동안 저는 가족의 일정에 맞춰 제 생활을 줄여왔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 전화가 오면 바로 나갈 준비를 했고, 부탁이 오면 제 계획은 늘 뒤로 미뤘죠. 분노는 그제야 방향을 바꿔 저 자신에게로 잠시 향했습니다. 왜 그렇게 살았을까? 왜 내 시간을 그렇게 쉽게 내줬을까? 그 질문이 후회로 이어졌고, 후회는 다시 단념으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멈췄습니다. 단념은 너무 익숙한 길이었으니까요. 저는 일부러 하루 일과를 바꿨습니다. 아침에 천천히 산책을 나가고 집에 돌아와서는 밀린 정리를 했습니다. 오래된 서랍을 열고 잊고 지낸 물건들을 하나씩 꺼냈죠. 그 안에는 예전 사진들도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의 제 모습. 아직 어깨가 곧고 눈빛에 힘이 남아있던 시절이었어요. 그 사진을 한참 바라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사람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다고요. 그날 오후 뜻밖의 연락이 왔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목소리는 전보다 조심스러웠어요. 엄마, 다시 얘기 좀 하자. 그 말에는 이전과 다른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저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거든요. 이제는 끌려다니듯 움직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고 싶었어요. 결국 저는 날짜와 시간을 정해 다시 보자고 말했습니다. 말을 끊고 나니 이상하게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불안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큰 건 앞으로 무언가가 달라질 수 있다는 기대였습니다. 희망은 그렇게 갑자기 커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현실적인 모습으로 다가왔어요. 이번에는 내가 주도할 수 있다. 그 생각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조금 단단해졌습니다. 약속한 날이 다가오자 마음이 다시 흔들렸습니다. 괜히 나간다고 한 건 아닐까? 다시 상처만 받는 건 아닐까? 분노와 후회가 번갈아 올라왔지만 이번에는 도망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제가 정한 자리였고 제가 정한 시간이었다는 사실을 스스로에게 계속 되뇌었습니다. 아들과 마주 앉자 공기가 달랐습니다. 말을 아끼는 표정이었고 눈을 잘 마주치지 못하더군요. 며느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점이 오히려 솔직해 보였습니다.
오늘은 변명보다 결정을 하러 온 자리 같았거든요. 아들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가 상처받은 건 알겠다고요. 자기도 많이 생각해 봤다고요. 그 말이 이어질수록 제 가슴 속에서는 분노가 다시 꿈틀거렸습니다. 알면서도 왜 그랬느냐는 말이 목 끝까지 올라왔죠. 하지만 저는 말을 끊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듣고 싶었습니다. 아들이 결국 내뱉은 말은 이거였습니다. 집 문제를 다시 정리하자고요. 처음부터 제대로 하자고요. 그 말 한마디가 제 마음을 세게 두드렸습니다. 순간 후회가 스쳤습니다. 지금이라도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웃으며 넘기면 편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게 얼마나 위험한 유혹인지 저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요. 그래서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정리라는 말의 뜻을 분명히 하자고요. 다시 믿고 맡기는 건 아니라는 점. 서로의 책임과 선을 명확히 하자는 점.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느냐고요. 그 질문은 선택을 요구하는 말이었습니다. 아들은 쉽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저는 단념과 희망 사이를 오갔습니다. 혹시 또 나만 양보하게 되지는 않을까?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게 끝내고 싶었습니다. 제 삶을 기준으로 결정하고 싶었어요. 아들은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 말대로 하자고요. 그 순간 마음속 어딘가에서 작은 균열이 생겼습니다. 무너지는 소리가 아니라 굳어있던 것이 풀리는 소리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일지도 모른다고요. 희망이 완전히 믿음으로 바뀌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방향은 잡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선택이 나중에 어떤 역전으로 이어질지 아직은 알 수 없었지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보상이라는 단어는 그동안 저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참는 게 당연했고 양보하는 게 익숙했고 그 결과를 보상이라 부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제 선택이 현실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으니까요. 아들과의 만남 이후 절차가 하나씩 다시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연락은 짧고 내용은 분명했습니다. 예전처럼 감정에 기대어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그 변화만으로도 제 마음은 조금씩 안정됐습니다. 확인해야 할 것들이 하나둘 드러났습니다. 제가 모르게 지나간 부분들, 애매하게 처리된 문장들, 그 틈에서 제가 지켜야 할 몫이 분명해졌습니다. 그 사실이 이상하게도 분노를 누그러뜨렸습니다. 후회도 따라왔습니다. 왜 더 일찍 확인하지 않았을까? 왜 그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하지만 이번에는 그 후회가 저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이미 지나간 선택보다 지금의 선택이 더 중요했으니까요. 단념은 점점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포기하면 편해질 것 같았던 순간들이 하나씩 지나갔습니다. 그 대신 작은 희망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완전히 믿을 수는 없어도 계속 걸어갈 수는 있겠다는 희망이었습니다. 어느 날 정리된 내용을 다시 확인하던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제 누군가의 뒷자리가 아니라 내 삶의 앞자리에 서 있구나. 그 깨달음이 제 가슴을 천천히 채웠습니다. 보상은 큰 돈이나 극적인 사과만을 뜻하지 않더군요. 제 말을 끝까지 듣게 만들었다는 사실, 제 기준으로 정리를 시작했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이미 역전은 시작된 셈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내 삶을 쉽게 넘기지 않겠다고요. 그 다짐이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제 안에서 단단해졌습니다. 이제 와서 돌아보면요. 그때 저는 버려졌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집도 관계도 제자리도 모두 끝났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더 조용히 물러나려 했고, 그래서 더 쉽게 저를 내려놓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가보니 알겠더군요. 그건 버림이 아니라 제가 제 삶을 다시 붙잡아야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누군가가 밀어냈기 때문에 비로소 제 발로 서야 했던 시간이었죠. 보상은 생각보다 소박하게 왔습니다. 완벽한 사과도 아니었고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대신 저는 제 기준을 되찾았습니다. 무엇을 허락하고 무엇을 넘기지 않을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게 가장 큰 역전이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에 눌려 늘 뒷걸음치던 사람이 이제는 선을 긋는 사람이 된 것.
그 변화는 겉으로는 조용했지만 제 안에서는 분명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노후라는 시간은요, 끝을 향해 가는 시간이 아니라 정리를 배워가는 시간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관계도 감정도 믿음도 모두 점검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남의 손에 넘어가더군요. 저는 더 이상 무조건 참는 걸 미덕이라 여기지 않습니다. 나이를 이유로 침묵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말해야 할 건 말하고 지켜야 할 건 지켜야 비로소 삶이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걸 배웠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 저처럼 망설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말만은 꼭 전하고 싶습니다. 늦었다고 느껴질 때가 가장 빨라야 할 순간일지도 모른다고요. 확인하고 묻고 결정하는 것. 그건 싸움이 아니라 자기 삶을 존중하는 일입니다. 버림받은 줄 알았던 노후는 결국 제 삶을 다시 세워주었습니다. 아프게 흔들렸지만 그 덕분에 방향을 바로 잡았습니다. 버림받은 줄 알았던 노후는 사실 제 삶을 다시 세우는 시간이었습니다. 확인하고 묻고 결정하는 순간부터 인생의 방향은 달라지더군요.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도 작은 용기가 되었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도 참다가 무너진 이야기, 그리고 다시 일어선 노후의 기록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당신의 내일을 지키는 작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